그 여러분 평안하셨나요? 삼월 십삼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여러분, 철저히 기독교는 주님을 닮고 주님을 드러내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화 돼가는 사람들. 여러분, 내게 사는 것이 내가 아니라 했잖아요. 바울 사도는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살고 계시다라고 말씀해요. 내가 나를 드러내면 실패자가 됩니다. 철저히 패배자가 됩니다. 내 안에 계신 보배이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타날 때 우리는 힘 있는 그리스도인들, 성공적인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직도 그 소화기적인 주님 안에서 변화되고 새롭게 되지 못했고 아주 어린 아이 같은 수준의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본문의 상황이에요. 그들이 서로 논쟁을 해요. 뭘 논쟁했습니까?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으냐? 이 우리 제자 공동체 안에서 누가 더 대우를 받아야 되느냐? 이런 논쟁을 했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그들의 제자들의 논쟁이 주님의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이 뭐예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거예요. 아담이 그의 범죄를 잃어버렸던 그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그리스도의 존재와 사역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땅에 오셔서 이루신 모든 사역을 통해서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완성되는 것을 주님이 꿈꾸고 사역을 진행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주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세속적인 논리와 원리로 그들은 사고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투쟁하고 그렇게 자기들의 세계를 꿈꾸어 갔단 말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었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불편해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느냐, 뭇사람의 끝이 되어라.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천국에서는 그 존재감이 높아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가운데 세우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 된다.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게 아니라 나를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철저한 섬김의 삶을 요청하는 거죠. 아주 작은 자 하나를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섬기고 대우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을 대우하는 것이고 결국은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을 섬기고 대우하는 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조건이 하나 있죠, 여러분. 그것은 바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예수 이름으로 그들을 섬기고 공개하고 그들을 섬길 때 결론이 뭡니까? 예수 이름을 섬기는 그 행위가 곧 예수 이름을 섬기는 행위, 하나님을 섬기는 궁극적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한 가지 원칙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주의 일 하듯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예수님 대하듯, 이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이것이 우리 안에 잘 활성화되어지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세요. 하나님이 꿈꾸던 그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 안에 이런 섬김의 정신 실천될 때 거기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건설돼 가는 거예요. 장차 예수님 오셔서 그 나라를 완성할 때 우리는 그 나라의 아름다운 구성원들로 세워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누구를 어떻게 섬길 것인가, 어떻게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대하여 그들을 섬길 것인가, 이름을 한번 떠올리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저희 모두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교회 구성원이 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나라의 건설자들 될 수 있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시대, 마지막 last kingdom builder들이 되도록 저희 모두를 축복하셨습니다. 힘있게 오늘도 누군가를 주님 섬기듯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행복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축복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